왠지 자신 없는걸? 불타올라라! 아무개 나라! A 십사 분이고요. 다들 잘나 아주 널널하다고 하는데 나만 못 잡을 것 같은 불길한 기분. 맞을 거 다 맞아도 십일 분이라고요? 이따가 끝날 때 한번 이거 하, 제가 첫트 끝나고 보세요. 어? 이상하다. 나는 진짜 다 맞고 널널하게 잡았는데 십일 분 나오던데 분명히 이런 채팅 칠 거니까. 아, 그 사람 나와! 아, 뭐야! 아, 아, 아! 방금 저 패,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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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그래요? 아, 어, 어허! 지금 챌린지에서 지금, 지금 무심코 광맥 캘 때야! 어, 나도 모르게 그만. 안 돼! 아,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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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잘못 찔렀다. 아, 씨! 에이, 진짜! 덧 없냐고요? 저 같은 프로 헌터는 덫을 쓰지 않습니다. 아니, 덫은 왜 안 빠지는, 어, 됐다. 아니요, 프로 헌터는 쓰지 않습니다. 그냥 하면 된다며. 왜 안 돼? 그냥 했는데. 다 맞고 그냥 대충 해도 A 나온다며. 아까 뭐라 그랬어? 저 진짜 엉망으로 했는데 십이 분이었어요. 엉망으로 했으면 나처럼 C가 나와야지 십이 분이 왜 나오냐고요. 지금 진짜 열받게 안 해? 어? 아니 지금 시험 어? 지금 칠 점 받아서 지금 아 나 진짜 시험 망쳤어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아 나도 망쳤어 나 두 개 틀렸어 막 이지랄 하는 거랑 뭐가 다르냐고 이거. <laughs> 다시 다시. 아 근데 이거 생각보다는 좀 그렇게 널널하게는 아니 나름 그래 뭐 음 예. 출발! 아까 그리고 시공을 안 썼어. 죽을까봐. 아! <laughs> 짜증나. 가봐. 아, 저 미친가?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지가 때리는 것 같지만 누이그다라도 애지간히 놀랐을 거야. 어? 이상하다. 내가 때리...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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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로 가야 있을까? 얘가 어디 있는 거예요? 아, 맞다. 이거 빨리 가는 그거? 그거를 얘가, 얘가 알아서 그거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몬스터랑 가까운 캠프를 자동으로 선택해주는 옵션이 지난번 그거에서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찾을 필요 없이 그 옵션을 켜두면은 그냥 패스트 트래블 누르면 나옵니다. 그게 지금 생각났고요. 아니 좀 맞아봐라. 이게 평상시에는 그렇게 당하더니.
아, 수면 낙석 하나도 못하고 이랬는데? 아, 씨, 아, 뭐야, 이거! 큰일 났다. 아! 아, 어디가? 어디가? 안 돼! 안 돼! 맞다, 이거 옵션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また お声掛けく。
여기 보시면 마지막에 이게 게임 설정 옵션 패스트 트래블 목적지 자동 선택 활성화를 하시면은 목적지나 타겟이 지정된 경우 짧은 시간 내에 도달할 수 있는 패스트 트래블 목적지가 있으면 자동으로 선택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퀘스트를 갈 때는 우리가 직접 해야 되고요. fast travel일 때만 돼요. 이건 fast travel이 아닙니다. 얘가 이동을 했다 그러면 그냥 지도 켜서 십자키 왼쪽 누르면은 fast travel 나오잖아요.
注文 どうぞお忘れ なく。
얘가 목록 맨 첫 번째가 아니라 자동으로 지정돼 있는 게 그거를 이제 확인만 누르면 된다 라는 개꿀팁 한번 드리면서, 개꿀팁 B 누구야?
いや、そ らボテ
B 엄지척 드는 척 하면서 왜, 왜 비다람 조롱해? 이거 누구야? 나와. <laughs> 사람을 그렇게 놀려대는 거야? <laughs>
うん。注意を引いてみるね。それ、回復。罠を設置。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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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注意を引いてみるね。やりきったね。
아니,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어려울 일임? 이상하다. 다 쉽다 그랬는데. 도핑까지 하자고. 도핑했잖아요! 아까 출발할 때! 소리 질러서 미안해요. 사실, 이건 여러분은 <laughs> 죄가 없어요.
いいよね、この雰囲気。
그만 화가 치밀어서 그만. 누나 이거 금방 할 줄 알았는데 이상하다. 아니 님들은 지진 모드를 안 했잖아요. 그리고 아까 뭐 사수리를 타도 십사 분이 나왔다는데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나는 이게 지금 사실 엄청 힘들게 A 땄어요. 그지? <laughs> 그런 거지? 사실 조금 빡빡한 거지? A가 <laughs> 조금 빡빡한 거지. 그지? 그럴 줄 알았어. 그지? 그럴 줄 알았어. 그리고 누이그드라의 짜증나는 거. 상처 공격했을 때 오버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저 뒤로 너무 밀려나가. 그렇지 않아요? 어, 엄살 개심함.
이거 맞을까? 아이씨, 어림도 없네.
スキルの有効活用。さすが。あと一息だね。油断しないでいこう。力よ、湧いてこい。
하지마!
周囲を引いてみるね。罠を設置。
예! 아니, 이상하다. 자꾸 나면 그냥 평범한 몬스터인데 이렇게까지 열심히 잡아야. 근데 되게 열심히 해야지.
これは情報の 塊ですね。
겨우 십삼 분인 것 같은데 지금? 덫도 두 개나 쓰고 유인탄 써서 낙석도 맞추려고 하고 수면 낙석도 하려고 하고 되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아무튼 생각보다 어려웠다. 방심하지 마라! 이거 이상하다 싶던데 이런 사람들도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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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면서 후 쉬었어 이런 사람들이야. 뭔지 알겠죠? <laughs> 방심하지 마라. 이거 다 속지 마. 어? 열심히 다 해놓고, 어? 열심히 해놓고 막 휴 쉬었다. 캬! 일 등! <laughs> 야, 이거 일 등 어떻게 된 거야? 여기 뭐야, 여기? 여기는 뭐 다들 접었어요? <laughs> 캬! 일 등! 캬! 일 등! 오케이! 이거를 오프닝으로 쓰자. 오케이! 오케이! 서클 일 등! <laughs> 농어촌 전형이라뇨. 농어촌 전형도 다 공부 잘하는 애들이야. 농어촌 전형 공부 잘하는 애들이야. 무시, 무시 니은.